하눙이 지금 오빠 차에 타서 출발했어요. 안녕. 잘 폭풍 순산하고 올게. 안녕.
어떠십니까?
어, 아직은 괜찮아요.
양수 터진 기분이 어떻습니까?
제가 양수가 조금 터졌대요. 자궁문은 이 센티미터가 열렸대요. 얼른 폭풍 순산합시다. 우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배가 또, 아, 잠깐만, 또, 배가 너무 아프네. 지금 신호가 나왔어요. 잠깐만. 음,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, 이걸 뭐라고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. 너무 아파요. 그냥 너무 아파요. <laughs> 저, 저는 얼른 상을 낳고 광어 초밥, 광어 초밥을 먹을 거예요.
광어 초밥.
저만 기다려주세요.
좋습니다.
<laughs> 찍고 있어? <laughs> 저 한 시간만 더 기다리면 주사 놔준대요. 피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됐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이제 일 인실로 옮겨서 어, 무통, 무통 주사도 맞았어요. 저는 씩씩이랍니다. <laughs> 저의, 저의 순산을 지켜봐 주세요.
상아야 안녕.
잠깐만.
열 시간째 진통을 견디고 있는 임하영 씨.
잠깐만. 너무 아파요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